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 더울 때는 무조건 시원한 것을 찾는데요. 오늘도 역시 우리 고객님에게 저는 시원한 중고차, 더울 때는 시원한 중고차를 소개해드립니다. 오늘도 가격, 성능, 옵션 모든 것에서 시원하게 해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신선합니다. 이 더위에 신선도가 중요합니다. 바로 검정색 보시는 것처럼 2017년 12월에 등록한 64,000km의 제네시스입니다. 제네시스 G80, G80 3.3 사륜구동의 프리미엄 럭셔리입니다. AWD 프리미엄 럭셔리 검정색의 무사고 차량을 가지고 나오는데요. 검정색의 무사고 차량. 오늘 자랑할 것은 무사고의 1인 신조, 그리고 옵션도 많은 차, 사륜구동, 부족함이 없는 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2017년입니다. 오늘 판매 가격은 영상 끝부분에 특별 할인 가격을 안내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특별 할인 가격을 볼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차가 바로 이 제네시스 G80입니다. G80 3.3 AWD 프리미엄 럭셔리인데요. 바로 깨끗합니다. 무사고에 사고도 없는, 영업 이력도 없는 순수 자가용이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스마트 센서 기능이 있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본넷 말고 그 밑에 그릴을 보시면 사각형 투명한 게 보이시죠? 이게 바로 스마트 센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속도로나 일반 도로에서도 악셀을 밟을 필요가 없습니다. 스마트 센서 딱 세팅만 해놓으면 굳이 내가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되고 악셀을 밟지 않아도 얘가 알아서 차가 가다서다 가다서 합니다. 얼마나 편한지 모릅니다. 이런 기능도 있습니다. 물론 헤드업 디스플레이랄지 통풍 시트, 또 around view 무지무지하게 많습니다. 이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볼 텐데요. 전면 썬팅도 되어 있습니다. 보신 것처럼 전면 썬팅도 되어서 안에가 안 보입니다. 그러나 안에서는 밖이 잘 보이고요. 열 차단, 자외선 차단, 햇빛 차단, 그리고 신변 보호 기능도 됩니다. 이렇게 좋은 옵션과 풍부한 안전사양까지 가득 있는데요. HID 램프부터 시작돼서 외관에 이렇게 깨끗합니다. 휠하고 타이어만 보더라도 눈이 바짝바짝 띕니다. 얼마큼 눈부신지, 얼마큼 부드러운지, 얼마큼 좋은지 타이어 휠 깨끗합니다. 앞뒤 4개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흠집 하나 없을 만큼 깨끗합니다. 간지납니다. 딱 보는 것처럼 차가 그림입니다. 듬직하고 웅장하고 멋있고 갖고 싶고 타고 싶고 차에서 내리기 싫은 차, 바로 제네시스 G80입니다. 이렇게 깨끗한 차입니다. 후미등 보더라도 이렇게 후미등도 깨끗합니다. 뒷범퍼도 깨끗하고 듀얼 머플러, 트렁크 어느 것 하나 보더라도 손색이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AWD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눈길, 비판길, 얼음길, 자갈길 거침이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정말 좋은 차, 기능 옵션 모든 만족하는 차를 드리고 있는데요. 실내를 보겠습니다. 실내를 보시면 이렇게 대시보드 위에 보시면 먼지 하나 없을 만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센터 fascia 중심에도 그 주변 보더라도 스크래치도 없고 가죽 시트를 보더라도 사용감도 없을 만큼 이렇게 깨끗합니다. 물론 바닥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공간이 넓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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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가 있습니다. 정말 넓고 편안하고 안락한 그러한 실내 공간입니다. 운전석, 조수석, 앞좌석 보시더라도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질감도 좋고 쿠션도 좋고 사용감도 없을 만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는 양쪽에 있습니다. 양쪽 의자의 전동 시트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이 제네시스의 가장 큰 포인트는 뒷좌석이 있습니다. 딱 앉는 순간 승차감이 이루 말할 수 없이 좋습니다. 승차감의 최고 뒷좌석입니다. 그리고 앞좌석하고 뒷좌석하고 공간이 넓어서 충분하게 편안하게 쉼과 안식을 누릴 수가 있고요. 천정부터 바닥까지 아무리 훑어봐도 오염된 것도 없습니다. 손상된 것도 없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지금 뒷좌석 가운데 팔걸이를 내려놨는데 이 팔걸이에 보시면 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오디오 컨트롤 기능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핸들 보겠습니다. 가죽 핸들에 바로 우드 그레인입니다. 가죽 핸들입니다. 가죽 핸들 보시면 가죽이 벗겨지거나 찢겨진 거나 손상된 것도 없습니다. 특히 핸들 왼쪽에는 오디오 컨트롤 기능이지만 핸들 오른쪽에는 보시는 것처럼 스마트 크루즈입니다. 그냥 크루즈가 아닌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 되어 있어서 운전이 정말 쉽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세팅만 해놓으면 굳이 내가 악셀을 밟지 않아도 알아서 갑니다. 이 차의 판매 가격은 영상 끝부분에 나옵니다. 판매 가격은 영상 끝까지 보시면 마지막에 판매 가격을 알려드리고 있고요. 주행거리 보겠습니다. 6만 4천 킬로. 네, 6만 4천 킬로 실주행거리입니다. 이 차는 전손 침수 영업 이력도 없는 순수 자가용의 확실한 무사고, 그리고 실주행거리 6만 4천 킬로를 약속드립니다. 센터 fascia 중심에 보시면 대형 스크린, 대형 화면입니다. 이게 10인치 내비게이션에 바로 정품 내비게이션, 물론 후방 카메라도 됩니다. 버튼 시동, 그리고 그 밑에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인데요. 그 가운데 사각형 아날로그 시계가 있습니다. 이 차의 포인트입니다. 이 아날로그 시계가 있어서 차가 더 클래식한 느낌 주고 더 멋있고 더 뽀대가 납니다. 아날로그 시계, 이게 좋은 겁니다. 이게 비싼 시계입니다. 그냥 허접한 시계는 절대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기어봉 손잡이에 보시면 여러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오토 홀드 기능, 그리고 파킹은 보통 이제 파킹은 이제 P, N, P, R, N, D 이렇게 되어 있지만 이 차는 P가 버튼, 기어봉 손잡이 앞에 있는 거 보이시죠? 앞에가 P입니다. 그래서 P는 눌러야 되고 나머지 R, N, D도 이렇게 손으로 많이 움직인다. 손목만 까딱까딱 하는 겁니다. 손목만 그냥 쭉쭉쭉 잡아당기는 것이, 팔을 움직이는 것이 손목만 부드럽게 까딱까딱 하면 바로 R, N, D가 됩니다. 그리고 Auto hold 기능에 지금 그 밑에 보시면 조그 셔틀 기능, 그래서 내비게이션 오디오 기능을 마음대로 선택할 수가 있고요. 또 around view 기능이랄지 핸들 열선, 또 뒷좌석 전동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여러 가지 기능이 여기에 복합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시금 설명드리면 around view 기능, 그리고 전동 뒷좌석에 뒷유리에 전동 커튼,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조그 셔틀, DIS 기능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바로 전면 유리에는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어서 하이패스 카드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물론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24시간 고객님과 차와 사람을 지켜주는 확실한 안전, 안전의 가장 기본 블랙박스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신 것은 전면 감지기입니다. 전방 감지 센서 바로 보이시죠? 앞범퍼에 전방 감지 센서, 그리고 HID 램프, 그리고 스마트 센서의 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그리고 후방 카메라가 있는 것을 후방 감지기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전동 트렁크 기능이 있습니다. 트렁크 기능, 그리고 뒷문에는 이렇게 수동 커튼입니다. 커튼이 있어서 열 차단, 자외선 차단, 햇빛 차단, 심폐 보호 기능도 되고요. 지금 보신 것은 조수석 앞좌석의 walk-in 시트 기능입니다. walk-in 시트. 그리고 이 뒤쪽에 보인 것은 뒷좌석, 바로 뒷좌석 뒷유리에 있는 전동 커튼입니다. 전동 커튼 기능이 있다는 걸 보고 계시는 거고요. 내비게이션 기능, 그리고 360도 사각지대가 없는 around view 기능이 있다는 것, around view 기능이 있고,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까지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문에는 메모리 시트 기능, 접이식 미러, 그리고 앞서 얘기했듯이 차선 이탈, 후측방 감지기, 전동 트렁크, 전동 커튼 기능이 있습니다. 보신 것처럼 트렁크도 누르기만 하면 자동으로 열리고, 또 백미러가 잡지 못한 사각지대, 우리가 운전하다 가보면 분명히 차에 백미러가 없었는데 차가 지나가는 걸 많이 봤는데요. 백미러가 잡지 못하는 사각지대를 잡아주는 후측방 감지기, 차선 이탈, 그리고 전동 커튼 기능까지 있다는 것이고요. 지금 뭐 왼쪽에 보신 것은 아까 말한 기어봉 손잡이에 있는 것을 보셨습니다. 기어봉 손잡이에 있는 전방 감지 센서, 통풍 시트, 또 열선 시트, around view, 핸들 기능, 핸들 열선, 그리고 이 옆에 뒤쪽에 보이시는 것은 바로 아까 말한 뒷좌석입니다. 뒷좌석에 팔걸이를 내렸을 때 기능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뭐 열선 시트 기능이랄지 또 전동 시트 기능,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버튼 시동, 그리고 보신 것처럼 충전 기능도 되고 하이패스 미러, 블랙박스를 보고 계십니다. 타이어 휠 보겠습니다. 보신 것처럼 이렇게 깨끗합니다. 타이어 휠 딱 보는 그대로입니다. 정말 깨끗하고 흠집도 없고 타이어 상태도 좋습니다. 주기적으로 교환해서 타이어 상태도 좋지만 휠도 너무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고 깨끗합니다. 엔진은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배터리는 트렁크에 있는 거고요. 보신 것처럼 딱 보는 거 뭐 흠집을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엔진 조용합니다. 연비 좋습니다. 고속도로 승차감 좋습니다. 힘 좋습니다. 밟으면 밟은 대로 나갑니다. 잔고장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에어컨 히터도 잘 나옵니다.
무결점, 무상, 5년에 10만 킬로의 무상 AS 기간까지 살아있는 엔진 미션입니다. 5년에 10만 킬로의 엔진 미션 보증 기간이 남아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 차는 성능을 맡았을 때 확실하게 전손 침수 영업 이력도 없는 순수 자가용, 그리고 단순 교환도 없는 확실한 무사고, 하체를 보더라도 정말 이렇게 깨끗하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차는 성능 점검을 확실하게 마친 차이기 때문에 성능 점검에 의한 사고 유무에 대한 확실한 보증을 해드립니다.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대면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자신 있습니다. 고객님의 대문 앞까지 찾아가는 무료 출장 판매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실매물이고 차에 아무런 이상이 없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또한 이 차는 실매물이기 때문에 당일 보험가입, 출고, 이전 등록까지 가능한 원스톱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할부, 현금, 카드 결제도 가능합니다. 또한 할부는 고객님의 신용 정보를 통해서 KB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농협, 하나은행, 현대캐피탈 등 국내 은행과 금융권과 연결이 되어 있어서 고객님의 신용 정보에 따라서 초저금리자, 다이렉트 할부, 마이카 대출을 이용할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도 할부 기간은 2년, 그리고 3년, 4년, 최고 5년 기간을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중도상환, 부분상환은 아무 때나 얼마든지 하셔도 되고요. 이외에도 우리 고객님께서 타고 계신 차가 있다요. 그러면 대차 거래도 가능합니다. 거기다가 중고차 시세, 또 중고차 성능, 또 어떤 차를 얼마 선에서 어디서 누구에게 어떻게 사야 될지 모른다면 지금 전화 주십시오. 한 번의 상담의 결론, 한 번의 결론을 내리는 무료 상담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바로 제네시스입니다. G80 3.3 AWD 프리미엄 럭셔리입니다. 2017년 12월에 등록한 64,000km의 검정색 무사고 풀 옵션 차량, 오늘 특별 할인 가격을 안내드리면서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Now check this out, y'all. I like to move it, baby. I like to tear this club down. Your booty's going bananas, ass up, face down.